제가 발로란트 게임에서 칼을 좀 잘 다루잖아요. 근데 이제 요시론이 과연 배그에서도 칼을 잘 쓰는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칼을 사용해서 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. 야! 아, 근데 배틀그라운드 보통 이제 원거리를 사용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근접무기밖에 사용할 수 없어서 총을 맞고 죽는 경우가 좀 많이 발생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계획이 좀 있습니다. 먼저 가장 처음에는 외딴 곳으로 이동해서 근접무기와 연막, 그리고 이제 섬광탄, 이제 구급키트, 음료수도 다 입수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을 가장 먼저 획득을 한 다음 그 상태에서 바로 보급상자로 달려야 돼요. 왜냐? 이게 위장술에 특화된 길리 슈트가 있어야 이제 저한테 들키지 않고 찔러서 죽이든 던져서 죽이든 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럼 한번 그렇게 해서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봅시다. 그러면 let's go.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외딴 곳을 가야 돼요. 자, 외딴 곳 어디를 가볼까? 여기로 가자. 오케이. 어, 와요. 어, 야, 내렸네? 야, 이 새끼 뭐야? 일단 들어가. 어, 이씨, 한 명 내렸잖아, 이씨, 뭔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야, 친구야! 절로 가! 미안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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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오, 아, 오, 사, 야, 와! 음, 총알 다 떨어졌죠? 총알 다 떨어졌지 못 쏘죠? 음, 수고. 수고 티비. <laughs> 이 자식, 내가 너 총만 들었으면 너 이미 끝났어, 임마. 내가 근접무기라도 봐준다, 이 자식아. 절대 무서워서 도망치는 거 아니, 아이, 이번엔 좀 한번 빡센데 한번 가볼까? 오케이, 빡센데 한번 가볼게요. 카오로 가봅니다. 이렇게 외딴 곳만 계속 갈 순 없지. 근접무기로 죽이는 방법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존나 뛰어. 존나 때려. 존나 때려. 존나 때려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진짜 불쌍한 게 방금 에미사구로 골라서 죽었죠? <laughs> 이거야! 친구야, 친구야, 잠깐만. 기다려봐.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! 야! 야, 기다려봐!
안녕.
아이씨. 야, 씨, 개빡치네. 오케이, 오케이. 제일 위험한 친구가 죽었어. 위치만 안 보이게 이렇게 써야. 아! 아! 보였나봐. 어떻게 보였지? 아, 여기에서 딱 보였네. 아, 이 개빡쳐, 진짜. 털렸어. 아, 진짜 또 안 나왔어. 아니, 길리가 이렇게 찾기 어려운 거였어?
빠크요, 빠크요. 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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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 가. 아, 가, 가. 아, 가, 가. 아이씨. 가라니까. 왜? 안 가, 그니까, 이 자식아. 왜? 안 가냐고. 안 가냐고, 왜, 왜, 왜 안 가? 제발. 연막이 없어, 씨. 건이 하필이면? 아, 짝건 진짜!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살려주세요. 나쁜 거, 나쁜 거, 나쁜 거. 도망쳐! 제발. 어, 어. 도망쳐! 자전거 비상 탈출! 오씨, 졸라 무서워, 씨. 어제 이십사 시간 하면서 뭐 한 번도 먹지 못한 길리를 여기서 먹는다고? 보급으로? 와, 대박인데, 그래도? 갑자기 일어나. 왜 갑자기 일어나? 아, 왜 갑자기 일어나? 아이씨. 친구랑 같이 있어보자. 날 본 거니, 친구야? 위에. 위에 친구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못 봤다. 친구, 나 못 봤다. 어, 제발 너가 이겨라. 제발 너가 이겨. 너 할 수 있어, 너 할 수 있어. 너가 진짜 이겨야 돼. 난 너만 믿는다. 제발. 아, 잠깐만. 어우, 나 잠깐만 손이 마비된다.
아, 진짜. 아, 저 친구 왜 이렇게 달려가? 그냥 거기서 자리 잡고 그냥 거기서 쏴서 죽이지 왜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칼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어, 없는 것 같은데? 아, 저 있네, 슈바. 죄송해요, 선생님. 선생님, 잠시만 저희 대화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? 저희 대화를 해봅시다, 대화를. 따로 마음이 없어요. 서로 갈 길 가는 거. 나쁘지 않죠? 오케이, 알겠다는 거죠? 아, <laughs> 개귀엽네. 으슈, 으슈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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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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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죽이러 오는 거잖아. 절로 가. <laughs> 절로 가. 안 받아, 안 받아. 친구 안 받아. <laughs> 절로 가, 절로 가. <laughs> 이제. 오케이. 나, 낭만 한번 해보실래요? 주먹 싸움? 들어와, 들어와, 씨. 안 되겠다. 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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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치. 자, 골라냈다거든요? 지금! 한방 싸움이죠. 저도 필이에요. 이야, 이겼다! 야하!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! 배그하면서 지금 이십사 시간 하면서 처음으로 낭만 있는 사람 만났어요. 저. 죽여버린 사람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파이난 쪽으로 쫄 거 아니야? 역시나니 역시나고. 진짜 비슷한 구도야 또. 아, 제발. 아, 총소리 좀 내주면 안 되냐? 보이지 안 보이지? 안 보일 거야, 안 보일 거야. 그래 그래. 이미 너 벌써 너 이미 뒤졌어 임마. 아, 또 살짝 긴장되려고 해. 아, 하지마. 침착해. 왜 싫어? 싸워. 와! 야, 치킨! 아, 드디어 성공했다 진짜. 와, 진짜 미쳤다. 아, 요시론이었습니다. 드디어 성공했어. 아, 손 진짜 너무 떨렸어. 와, 거의 이십팔 시간 만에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수고한 요시론에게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일 등 결국에 성공하네요. 여기서 어떻게 여기 있다고 생각하겠어. 이렇게 되고 죽고 장전할 때 내가 바로 던져. 어, 뭐지? <laughs> 야, 진짜 얼탱이 없겠다 진짜로. 와, 진짜 얼마나 오래가 이 사람은. 아, 이게 딱 했을 때 그 짜릿함이 좀 지리네. 배틀그라운드도 칼찌로 정복했습니다. 치킨 마무리.